안녕하세요. 착한 설명충 모아요입니다. 최근 중심 컨텐츠 하나가 날아갈 위기에 빠졌기 때문에 모아재 채널에서 24분 동안 프리스타일로 랩을 해봤습니다. 나는 로아를 안 해요. 로아를 안 하지만 너무 부러워. 로아 유저들이 진짜 너무 부러워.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래, 시즌1 때 둔강선인 거 알아요. 근데 야, 둔강선이 오래됐냐? 141이 오래됐냐? 왜 원기형은 바뀌는 게 없고 둔강선은 빛강선이 되었는가? 나 저때 말 좀 잘한 듯? 어쨌든 저것도 모자라서 후속곡으로 28분 동안 또 랩을 했는데 시청자들은 그 와중에 저의 바탕화면을 주목했죠. 물론 바탕화면이 에스페라인 것도 정상이 아니긴 하지만 두 갓겜 사이에 흉측한 게 있는 것이었습니다. 새해부터 이런 걸로 돌아와서 죄송합니다. 오늘의 대똥꼬쇼는 기적의 검 PC버전 플레이입니다. 어차피 할 사람은 구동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이미 PC로 하고 있었겠지만 뭐 정식으로 PC 버전이 있으면 더 접근성이 좋긴 하겠죠. 아재들이 구동 프로그램 쓰기 어려워하는 것도 있겠고요. 당연히 폰 버전 기적의 검은 대똥꼬쇼로 다룬 적이 있습니다. 2019년 11월에 업로드했었네요. 그러나 기적의 검은 양산형 게임의 대표격 정도 되는 친구라 2년에 한 번은 예를 갖추어야겠습니다. 그 예란 게임의 실체를 또 보여주는 것이죠. 얘들은 게임을 제대로 만들었을 리가 없기 때문에 인게임만 보여줘도 본인들도 부끄러운 줄 알 겁니다. 인게임과 더불어 부끄러운 것이 또 있습니다. 바로 광고죠. 기적의 검은 정말 기적같이도 2019년부터 현재까지 광고를 쉬지 않고 내보내고 있습니다. 한동안 뜸하나 싶더니 요즘은 PC 버전 출시됐다고 광고를 새로 만들었더군요. 빠르게 하나만 보자면
기적의 검 PC 버전 정식 출시. 1,500명이 넘는 개발팀이 3년간의 노력을 걸쳐 더 정교한 그래픽, 더 부드러운 조작감을 만들어냈습니다. 가로 세로 자유롭게 전환, 거기다 추가로 준비한 1억 한정 다이아까지 허들 따윈 없죠. 접속만 해도 증정. PC 버전에서 함께해요.
양산형 게임 PC 버전 만드는데 1500명이라 메이플보다 갓겜이네요. 보너스로 2주년 광고도 보여드리죠.
벌써 2주년. 이것이 마이캐슬이라니. 응? 저거
나 2년 동안 못 기다려.
제이 신데렐라. 고마워. 2주년 희귀템이 쏟아진다.
그래요. 벌써 출시된 지 2년이 넘은 기적의 검, 서비스 초기와 현재는 어떻게 달라졌을지, PC 버전은 1500명이 투입된 값을 할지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시작부터 게스트 로그인이 없는 게 좀 짜증나는군요. 4399 로그인이 게스트 로그인이 아닐까 했지만 아니었습니다. 정말 그러긴 싫지만 구글 로그인 해줍니다. 이게 언리얼 엔진? 과거 폰 버전과 비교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그래픽이 좀 더 좋아지고 머리 스타일이 달라졌네요. 그 와중에 2년 넘는 시간 동안 신직업 추가 없이 여전히 직업이 두 개인 게 웃음 포인트. 남캐는 본능적으로 손이 안 가니 자연스럽게 마법사를 골라줍니다. 이거 2년 전에도 이랬던 것 같네. 당연히 제가 여캐를 고르는 것도 놀랍지 않죠? 빙고.
바로 똥겜 판독 시작. 모두가 알고 있었겠지만 기적의 검은 똥겜으로 판독되었습니다. 그렇게 본격적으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분명 저 시작하기를 누르면 모든 건 알아서 진행되겠죠. 기적의 검이 다른 양산형 RPG와 차별화되는 점은 스토리와 NPC의 존재가 아예 없다는 것입니다. 이 게임을 주로 플레이하는 유저층은 어차피 읽지도 않는 스토리가 맥을 끊는 것보다는 이를 아예 제거함으로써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걸 선호한다는 것이죠. 기적의 검은 리니지 like 게임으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시작부터 뛰쳐나가서 바로 자동 사냥을 하는 것은 오히려 주 타겟층에겐 리니지보다 쾌적한 플레이일 수도 있겠네요. 그러나 저는 플레이를 아니 구경을 한 지 몇 분 되지 않아 PC 버전의 치명적인 단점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게임 화면에 크기 조절이 안 돼요. <laughs> 글씨가 안 보인다고. 글씨 색에 가시성도 쓰레기 같고 폰트도 구려서 안 보여. 여기 최대화 버튼도 못 누르게 되어 있고요. 설정에도 화면 크기 조절은 없어요. 저 창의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실 것 같은데 1600 곱하기 900 사이즈짜리 이 정도입니다. 뭐 저기 글씨 같은 거 읽을 필요 없지 않냐 이럴 수도 있는데 대체 이 게임은 어디까지 허용해야 하는 건데? 기적의 검은 게임의 스토리와 NPC는 없지만 퀘스트는 있습니다. 잡몹을 몇 마리 잡거나 보스를 잡거나 시련의 탑을 클리어하는 것이죠. 우리가 할 일은 그것을 클릭해주고 여기 빨간 점이 있으면 템 수령하거나 템 강화하면 됩니다. 폰 버전과 마찬가지로 수동 사냥은 아예 불가능합니다. 몇 분째 사용하고 있는 저 스킬들 전 이름도 몰라요. 그래도 수동 이동은 됩니다. Oh miracle. 그래, 어차피 말뚝딜인데 수동 사냥이 뭔 소용이냐. 자동 켜? 빨간 점을 누르고 하라는 거 하다보면 전투력이 계속해서 오르는데 게임 시작 10분 만에 3만을 찍을 수 있고 20분 만에 7만을 찍을 수 있습니다. 그 와중에 시스템 창 부분을 보면 이 게임에 돈을 쓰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볼 수 있죠. 30분만 플레이해도 온몸의 기가 다 빠져나가는 기적. 기 살리는 브금 주세요. 그 브금으로도 힘이 나지 않습니다. 레벨 132, 전투력 20만을 찍었습니다. 잠시 휴식을 취해야겠네요. 며칠 후 다시 접속해보겠습니다. 어우, 웬일인지 레벨이 160이 되어있네요. 그래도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잡몹, 시련의 탑, 보스, 잡15, 잡15, 신나는 노래. 신나는 노래? 그런데 말이죠, 하루 사이에 화면 크기 조정이 추가되었나 봅니다. 와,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계속 이 크기로 보셨겠지만 이건 편집으로 늘린 것이었고 이 시기부터는 저는 진짜로 전체 화면으로 플레이를 했습니다. 아니, 구경했습니다. 한참 동안 구경하다 눈에 띈 게 있었는데 바로 채팅창입니다. 저게 대체 무슨 줄임말인지 모르겠네요. 지은 니은 지은이라. 존노잼? 틀린 말은 아니지만 저걸 저기에 쓸 일은 없고 아시는 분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이 시기부터 슬슬 잡몹은 그렇다 치고 보스가 만만치 않습니다. 재밌는 건 같은 보스를 상대해도 어쩔 땐 상대도 안되고 어쩔 땐 손쉽게 잡습니다. 회피율과 연관이 있나? 그래서 절대 못 잡을 것 같은 보스도 계속해서 도전하다 보면 뽀록 터져서 잡을 수 있을 때가 있죠. 레벨 176 슬슬 정신이 아득해집니다. 전투력은 30만대에서 멈춘 지 오래 갔습니다.
광고에서 준다고 했던 1억 다이아를 받을 타이밍이 지금이니 VIP 4399. 와우. 진짜 1억 개를 주는군요. 근데 이거 어디에 쓰는 거죠? 그러고 보니까 계속해서 모이고 있는 저 빨간 다이아는 어디에 쓰는 거지? 진짜 많이 필요한 건 보라색 다이아 같은데 말이죠. 조사 결과 빨간 다이아를 사용하려면 보라색 다이아가 필요합니다. 보라색 다이아는 말 그대로 현질이고요. 주황색 다이아는 제가 현재까지도 정체를 모르겠습니다. 인벤토리에도 없고 여기도 없고 저기도 없고 뭐임? 대체 뭐임? 심지어 기적의검 공식 카페 가도 관련 글이 1도 없어. 이거 나만 모르는 건가? 나 권호성 의문이 풀리기 전까지 절대 잠들지 않겠다. 기빨려서 꿀잠 잤습니다. 저의 레벨은 179, 전투력은 36만대입니다. 여전히 채팅창에선 알 수 없는 대화가 오고 가고 있고 저는 여전히 퀘스트 부분을 클릭하고 있죠. 퀘스트가 15층 시련의 탑을 클리어하랍니다. 오케이, 14층부터 가보죠. 운빨 때문인 것 같아서 5번을 시도해도 죽질 않는 14층 보스. 어우, 신이시여 드디어. 아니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봅니다. 유튜버 5년 짬밥에 바이브로 구글링한 결과 또 다른 쿠폰을 발견했습니다. 제발 보라색 다이아 한 번만 줘. 응, 빨간 다이아였고. 저는 이렇게 레벨 180에서 갇혀버렸습니다. 현질 말고는 더 이상 진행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핥아봤으면 됐다. 대본 쓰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2년 전 폰으로 했을 때와 게임이 달라진 게 없기 때문이죠. 참고로 예전에 레벨 100 정도만 육성했더니 모아요님, 이 게임은 레벨 150부터입니다. 아닌데요. 이 게임은 레벨 170부터 재밌는데요. 라는 사람들이 많길래 좀 오래 키워봤습니다. 180까지 했는데 재미는 없고 돌아버리는 줄 알았는데요. 왠지 200부터 재밌을 거라는 가불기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제발 멈춰주세요. 참고로 널리 알려진 이 게임의 뉴비 폐사 구간은 140부터라고 하네요. PC 버전의 좋은 점은 일단 눈이 덜 피곤합니다. 이 지저분한 인터페이스와 그래픽을 여러분의 폰으로 작게 본다 생각해보세요. 물론 이건 모니터로 봐도 짜증나지만 확실히 눈은 덜 피곤합니다. 게다가 폰 버전은 세로 버전이죠. 당연히 세로보단 가로가 보기도 좋습니다. 4399 게임들로 예를 들어보면 기적의검, 뇌명천하보단 스테리테일이 낫다는 것이죠. 예시를 이딴 걸로 드려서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PC 버전의 존재 의의인 연동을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정말 저의 태블릿에겐 미안하지만 기적의 검을 설치해야겠어요. 설치 완료, 계정 연동을 해보죠. 버튼 클릭이 안 되는데? 갤럭시 탭에 펜으로 해도 안 되는군요. 이거 뭐 고장났나? 결국 폰에 다운받아봤습니다. 아이폰아 미안하다. 연동은 문제없이 잘 되는군요. 이 상태에서 PC 버전에서 계정을 로그인하면 오, 당연히 돼야 하는 것에 놀라게 하는 4399 클래스. 뭐 광고에서 나왔던 환경 조명이니 24시간 날씨 시스템이니 이런 건 당연히 없는 것 같고 애초에 기대하지도 않았고 정신없이 사냥해서 자세히 안 보셨겠지만 몹들이 죽으면 알 수 없는 힘에 의해 떠내려가는 것처럼 보이는 것까지 마음에 드는 구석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갓겜들 사이에서 사라져버렸? 기적의 검은 예전 영상 업로드 시기 2019년 11월 기준으로 플레이스토어 매출 순위 4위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2022년 1월 1일 기준으로 9위에 랭크되어 있죠. 진짜 생명력 즐기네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기적의 검 9위보다 히어로테일즈 7위가 더 납득이 안 갑니다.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도 같이 탄식해보아요. 총총.